들리십니까? 제 가슴의 소리가 소리칩니다. 하늘에 들리나? 떠버기의 시점. 안녕하세요. 떠버기의 시점의 떠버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소니 천 엑스엠 식스를 사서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제가 요즘에 카세트 테이프로 듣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카세트 테이프의 음질을 더 느끼고 더 빠져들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던 차에 마침 소니 천 엑스엠 식스가 출시를 하게 돼가지고 카세트 음원도 듣지만 이렇게 미니멀 폰으로도 음악을 듣기 때문에 블루투스도 중요하고 또 음질도 중요해서 싼 가격은 아닌데 제가 좀 큰맘 먹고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일단 처음 봤을 때 이렇게 딱 보시면은 이런 박스에 들어있는데 이 박스가 딱딱한 종이로 만들어졌는데 이 녀석도 이렇게 비슷한 색깔로 딱 해가지고 처음에 봤을 때는 소재가 저는 종이로 만들어진 줄 알 정도로 이 질감이나 어떤 것들을 똑같이 구현을 한 것 같아요, 이거랑. 그래서 아, 내구성이 약하지 않을까, 이런 거 종이는 막 긁으면 자국도 나고 막 그러니까 이 녀석도 막 스크래치가 잘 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제가 지금 며칠 안 써봤지만 제가 막 쓰거든요. 폰도 보시면은 그냥 생폰으로 쓰고 어, 좀 걱정을 했었는데 멀쩡합니다. 내구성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스크래치도 잘 안 나고 마감도 상당히 훌륭합니다. 역시 이게 소니의 플래그십 헤드폰답게 되게 깔끔하고 디자인도 예쁘면서 내구성도 좋은 그런 느낌을 주고요. 그래서 일단 디자인 쪽에서는 어쨌든 되게 만족스럽고 한번 디자인하고 그 다음에 음질, 편의성, 착용감 이렇게 해서 제가 평점을 한번 매겨볼 텐데 일단 디자인 한번 보시면 디자인을 일단 제가 구 점을 줬습니다. 그 이유는 일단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고 그 다음에 쉐입이 되게 예뻐요. 원래 좀 심플하기만 하면은 되게 촌스러울 수 있는데 이 소니가 지금 식스까지 오면서 많은 연구를 거쳤단 말이에요. 그리고 모양도 어떻게 하면 이렇게 가장 멋있을 수 있는지 그리고 심플하면서 어떻게 촌스럽지 않은지를 되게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아요. 이 모양이 되게 예뻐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썼을 때도 예쁘고 봤을 때도 되게 예쁩니다. 그리고 되게 심플한데도 되게 뭔가 세련됐다라는 느낌을 되게 많이 주고요. 그래서 저는 되게 지금 후하게 줬어요. 구 점. 제가 원래는 조금 유니크하고 좀 특이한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어디에 입어도 예쁜 거예요. 댄디하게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저처럼 프리하게 입어도 잘 어울려요. 어디 가든 잘 어울리는 무난한 디자인 너무나 좋은 것 같고, 가장 중요한 또 음질. 아무리 디자인 예뻐도 음질이 안 좋으면 뭐 쓰지 않고 뭐 패션 아이템이 될 뿐이니까 음질이 좋아야 되거든요. 근데 역시 소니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냥 뭐든지 다 평균 이상을 하는 우등생, 약간 엄친아 이런 느낌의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음질도 나쁘지 않아요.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그래도 느낀 바로는 이걸 들었을 때, 꼈을 때 오, 와 미쳤다, 막 쩐다, 막 이런 엄청난 감동까지 밀려오는 정도는 아니지만 좀 하이가 좀 선명하고 살아있는 음색을 좋아하는 편인데, 처음에 이거 이퀄라이저를 안 잡았을 때는 조금 약간 답답한 느낌은 좀 있었어요. 이 고음이 조금 제 기준에선 약하다, 약간 선명하지 않다라는 느낌이 조금 있어서 저는 이퀄라이저로 하이를 조금 높여줬어요. 그러니까 확실히 더 듣기 좋고, 저음이랑 미드 쪽은 확실히 구분감이랑 선명함이 좀 살아있고, 또 저음이 귀를 막 엄청 세게 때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듣기 좋은 저음으로 이렇게 풍성하게 채워준다는 느낌이 있어서 제 기준에서는 저음은 되게 좋았고 고음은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괜찮았다. 그래서 평점은 팔 점을 드리겠습니다. 음질 팔 점. 뭐 제가 전작은 안 들어봐서 모르겠으나 아마 전작보다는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. 드라이버를 더 좋은 거를 써서. 그 다음에 편의성. 이게 편의성이 지금 미쳤는데요. 케이스부터 헤드폰 컨트롤까지 거의 완벽하다고 할 정도로 편의성이 너무 좋아요. 케이스부터 아 이거는 편의를 신경을 확 썼구나라는 게 확 느껴집니다. 자석으로 그냥 한 방에 열려요. 그리고 닫을 때도 자석으로 이렇게 딱 닫아버리니까 열고 닫을 때 지퍼였다고 생각해보세요. 열고 꺼내는 거 너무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케이스를 안 썼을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이 자체도 너무 이렇게 슬림하게 잘 나와서 가방에 넣기도 너무 편한데 자석으로 돼 있어. 그런데 이게 꺼내기 너무 쉬워. 꺼내서 그냥 하면 되는 거거든요. 이렇게 닫고 열고 닫고 열고 그냥 너무 쉽잖아요. 진짜로 실제로 사용하게 만든 케이스다라는 게 확 느껴졌습니다. 일단 케이스부터 이렇게 미쳤죠. 그리고 소재도 보시면 패브릭 소재인데 기스날 걱정이 안 들어요. 물론 보풀은 나중에 날 수도 있겠지만 이게 되게 강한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이게 내구성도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이게 자석이라 해서 막 떨어지고 막 그런 거 없어요. 이게 아무리 흔들어도 잘 잡아주기 때문에 날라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거 너무 좋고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. 이렇게 보세요. 제가 이렇게 이렇게 때려도 안 풀려요. 때려도 이렇게 때려도 때려도 안 풀려. 때려도 때려도 안 풀려요. 이거는. 그리고 심심하면 이렇게 이렇게 심심하면 뚝딱 뚜두 소리도 좋습니다. 젬베로도 쓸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? 하여튼간 이거는 너무 실용적이다. 그 다음에 이 컨트롤 부분도 일단 소니가 노이즈 캔슬로 너무 유명하잖아요. 거의 지금 넘버원인데 노이즈 캔슬은 말로 할 것도 없고 그냥 그거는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. 일단은 그냥 미쳤습니다. 노이즈 캔슬링 그냥 말 안 해도 알죠? 그리고 주변음 허용이 미쳤습니다. 이게 마이크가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달려있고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총 여덟 개가 달려있으니까 주변음을 들었을 때 이질감이 없어요. 볼륨도 딱 그 소리 나는 정도의 음량으로 맞춰서 내 귀에 쏘아주는데 내가 이걸 썼나 안 썼나 이런 착각이 들 정도로 개방감, 그러니까 소리가 너무 현실적으로 잘 들려요. 그래서 와, 이거 너무 편리하다 이런 생각이 너무 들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터치해서 손 대면은 주변음 허용이 돼서 이렇게 어 뭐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너무 편리하게 잘 돼 있다. 그리고 이거 제스처로 이렇게 올렸다 볼륨 올리고 앞뒤, 그 다음 두 번 하면은 정지 시작 뭐 이런 거 워낙 잘 돼 있고, 여기 보시면 또 버튼이 있어가지고 주변음 허용, 뭐 노이즈 캔슬, 그 다음에 그냥 꺼버리는 거, 이렇게 세 가지도 이렇게 그냥 여기 버튼 누르면 딱딱딱딱딱 되니까 너무 편하고 그냥 이거는 편리성이 미쳤습니다. 그리고 이건 전작과 다르게 또 이번에는 이렇게 접히잖아요. 완전. 만약 케이스 쓰기 싫은 사람은 그냥 이렇게 놓고 다녀도 돼요. 왜냐하면 내구성이 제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스크래치에 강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런 케이스 들고 다니기 싫은 분들은 그냥 이렇게 가방에 넣고 다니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케이스가 워낙 좋게 나와서 케이스를 활용할 것 같습니다. 뭐 전작은 제가 모르겠으나 그냥 손으로 집었을 때 이게 좌우 구분을 할 수 있게 여기 보시면 돌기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. 보시면 돌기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돌기로 여기를 만져서 왼쪽이구나 해서 이렇게 눈 감고도 찾을 수 있다. 통화 음질도 미쳤습니다. 제가 인트로에서 보여줬던 것 같이 소리를 크게 지르든 작, 작게 말하든 정말 안정적으로 쏴주고 누구든지 어, 이거 음질 좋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나 좋게 잘 뽑혔고, 그래서 이 편의성은 십 점을 드릴게요. 제가 이거 편의성 미쳤습니다. 케이스부터 이 모든 부분, 컨트롤하는 모든 부분 완벽 그 자체. 제가 이렇게 착용하면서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이 착용감이 너무 좋아요. 착용감도 좋습니다. 이 폼 소재가 어, 반발력이 되게 약하다 해야 되나? 메모리 폼 같이 약간 천천히 올라오는 그런 재질이라서 쓰는데 귀가 장시간 써도 불편함이 없고, 저는 잠잘 때도 이거 쓰고 들으면서 잤어요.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게 벗어져서 딴 데 놓아져 있긴 했지만 그만큼 착용했을 때 편하다. 제 착용감 점수는요, 구 점! 제가 구 점을 드리고요. 이렇게 제가 총 점수를 매겼고, 그래서 진짜 엄친아라고 말할 정도로 모든 부분에서 평균 이상 값을 달리는 그 말 그대로 진짜 편의성 끝판왕이고, 노이즈 cancelling도 십 점 만점에 십 점이기 때문에 그냥 유저 편의성을 생각한 가장 완벽한 지금 현존하는 헤드폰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, 음질을 생각한다면 저는 어, 노이즈 캔슬링 필요 없고 뭐 이런 주변 허용은 필요 없으면은 뭐 디자인도 다른 게 더 좋다고 하면은 음질만 따질 거면 뭐 다른 게 훨씬 좋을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음질도 어느 수준 이상 괜찮고, 그 다음에 디자인도 어느 수준 이상 괜찮고, 그 다음에 노이즈 캔슬링 끝판왕이고, 그 다음에 주변 허용은 끝판왕이고, 이런 부분에서 종합 점수에서 가장 우수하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. 여튼 오늘도 떠벅의 시점에서 바라보았습니다. 바이.